네, 손바닥 위에서 삶을 나누는 손바닥 신앙생활 황요셉.
황성우.
천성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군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별일 없었나요?
네, 뭐.
왜 여기는 항상 별일이 없죠?
아, 좀 이제 교회는 별일 없고, 그냥 이제 일하는 곳에 조금 네, 변화가 좀 있어가지고.
별일 좀 있어봐요.
변화.
네네.
뭐 무슨
잘리신 건 아니죠?
아이, 저 잘리면 큰일 나요, 거기.
아, 그래요?
예. 쓸 사람이 없어요.
아, 업체명이 나가도 되나요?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업체명이라고.
<laughs> 업체죠, 업체.
업체지. 업체.
뭐라고, 교회는 아니잖아요.
예.
그죠, 회사죠, 네.
회사, 업체. 사단법인. 저희도, 예, 별일 없습니다. 별일 없고, 뭐, 지난 주일에도 이제 예배를 드렸고, 그리고 이제 오는 주일에는 예배를 다 드립니다.
다들, 어,
교육부서 예배 말고 1부하고 2부, 3부 이렇게 나눠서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해서 교육부서를 제외한 예배를 이제 드리게 됐어요.
아, 정상적으로.
물론 이제 참석은 이제 뭐 이제 자유롭게
음,
자율.
하는데 이 정도만 해도 뭐 많이
많이
그쵸.
좋아진 거죠.
바뀌네요.
많이 좋아진 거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계속 당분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우리 성빈 전도사님 어떻습니까?
아, 저는 <clears throat> 예, 이제 그 중간고사 기간이라서 저도 이제 과제를 좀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온라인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시험을 볼 수 없으니까 이제 과제 같은 것들을 좀
과제.
음.
준비하면서 예?
과제 너무 좋죠.
과제, 예. 과제 준비하면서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예, 별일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다시 한번 빨리 한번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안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저희 교회, <laughs> 네.
자, 다시, 다시, 다시. 여기 편집 한번 하면 되니까.
네, 저희 교회에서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질문이 우리들에 대한 질문인가요?
네네네. 아니요, 뭐, 우리에게 대한 질문은 아니고, 뭐, 개인정보 이런 건 아니고, 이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좀 들어왔어요.
아.
네.
어떤 질문인가요?
우리가 보통 이제 성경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죽을 수 있는지, 그리고 뭐, 배고픔도 느끼고 왜 그러는지, 기적을 행한 신인데, 그런 인간적인 모습들이 나타나는지, 뭐 신이냐, 인간이냐, 뭐 이런 거에 대해 좀 물어보더라고요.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동시에 또 어떻게 또 신이냐?
네. 그쵸.
아, 이거 사람이냐?
그쵸.
<laughs>
그러니까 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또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네, 그쵸.
아, 어떻게
맞아요.
하는, 그러니까 그쵸.
그걸 동시에 그럴 수가 있는가?
동시에 가지고 있느냐.
아, 어려운 질문이네요.
좀 어려운 질문을 좀 했어요. 네.
저는 모릅니다, 우선. <laughs> <laughs> 잘은 모르는데 아는 것만 얘기해 줄 수 있. 근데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제 저희가 고난주간을
네, 맞아요.
아, 그렇죠.
보낸 그 고난주간 가운데 우리가 많이 보는 많이 또 보기도 하고 묵상하는 그 영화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고난주간이었죠.
아, 그쵸. 그 영화 있죠.
어떤 영화?
뭐죠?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라는 영화를 많이, 네, 많이 보잖아요.
아, Passion of Christ. 네, 많이 보죠. 저도 고난 한 2, 3주 동안에 그 영화를 한 2, 30번 봤어요. 뻥 안 치고 진짜.
편집하려고?
영상 만들어야 되네.
편집. <laughs> 예.
<laughs> 근데 본인 스타일 아니잖아요. 그런 거 보는 거, 찾아보는 거.
편집하려고?
우선은 영화가 너무 잔인해요.
아, 진짜 저는 처음에 그걸 봤는데 그 너무 잔인해서 아직도 그 장면이 생각나요.
아, 그죠. 좀 적나라해요.
네.
그 어렸을 때 봤던 그 장면.
일부러 좀 적나라한 거 같아요.
네,
네.
일부러 그 촬영도 좀 하고.
맞아요.
그래서 제가 편집하는 장면이 이렇게 뭐 앞에 다른 장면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 막 맞고 막 찢어지고 막 매달리고 막 이런 장면만 보고 이제 어젠가 이제 편집한 장면에서는 그 십자가에 내리는 그 장면을 이렇게 편집을 했는데 이미 막 몸이 이렇게 막 많이 찢겨져서 막 너덜너덜해진 그 예수님을 내리는 모습 보니까 그러니까 영화인 걸 알면서도 되게 좀 그랬어요.
네, 고문 막 이렇게 하고 아, 네네네. 만신창이 돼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어렵죠. 무겁지.
네. 아무튼 근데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가 아마 후한백학교의 친구가
네.
음, 음, 음.
질문한 내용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또 그러다면 이제 신인데 어떻게 이런 그 인간일 수가 있고 또 인간으로서 어떻게 그런 고통과 그런 걸 느낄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한 것 같아요.
음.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한번 오늘 한번 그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우리가 찾아보면서 우리도 질문한 친구에게 답을 전해도록 하죠. 우선은 첫 질문이 들어왔으니까 우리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자. 박수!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의 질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 이제
많이 많이 질문해 주세요.
제가 또 오래 했나 봐요. 질문을 또 이렇게 받게 되네요.
네.
네.
그런 날이 오네요.
저희가 오래 했죠, 오래.
오래, 오래 했어요.
네. 네. 5회입니다, 5회 벌써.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좀 약간 인간적인 모습을 좀 먼저 얘기해 볼까요?
음,
네.
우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그냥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을 한번 우리 한 사람씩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잘 알아요.
우리 한 사람씩 게임 같이.
게임 같은 거네.
우리 대답 못하면 지는 거예요.
아, 대답 못하면 지는 거.
네. 성우 전사님부터.
태어나셨죠? 마리아에게서
아,
마리아의 뱃속에
태어나셨죠? 네.
아, 생각했는데.
태어나셨다. 예수님 태어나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배고픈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수님이 이제 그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는데 거기 말씀에 보면은 주리셨다.
네. 네.
그러니까 배고파하셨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네.
예수님도 배고팠다.
네. 아, 배고팠다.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아니, 아니.
응.
예수님 웃으신가요? 네.
예수님은 또 화를 내시는 모습들이 있어요. 예, 화를 내는 모습들이 있어요.
화를 내요?
왜냐면 이렇게 뭔가 신이라고 하면 뭔가 평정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인간다운 모습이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화를 냈다. 그 성전을 보시고 더럽혀진 성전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뒤집어 엎으시고 이제 채찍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들.
네, 다음.
예수님께서 그런 모습.
<clears throat>
또 찾아오는 병자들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셨다라는 이제 그런 성경,
안타까워하셨다.
아, 안타까웠어.
네, 있습니다. 네.
안타까워하셨다.
네.
네.
그런 게 있고, 뭐 가장 큰 거는 또 예수님 죽으셨죠.
네, 네.
예수님 죽음을 당하셨죠. 죽음 당하신, 그건 또 이제 인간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
그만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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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은 사실 찾아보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복음서 곳곳에, 네, 있죠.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봤을 때도 예수님이 인간이라고 하는 증거들이 많이 있죠. 말씀하신 것처럼 태어나셔서 그 어린 시절을 다 보내셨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죠. 이 어린 시절을 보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기 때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어때요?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일어나서 어머니 밥 주세요 <laughs> 이러거나 막 가서 옷 스스로 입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다 해줘야 되죠.
보호받고 또 다 해주시고.
보호해줘야 되고 밥도 먹여줘야 되고 잠도 이렇게 재워줘야 되고 이렇게 뭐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된다는 거. 그게 굉장히 큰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으로서 그런 아기의 모습. 그러니까 누군가의 보호를 받지 않으면은, 도움과 보호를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것들을 가졌다는 것은 굉장히 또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고, 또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던 그 감정적인 부분도 보시면은 예수님 화를 내시기도 하고, 또한 또 기뻐하시는 부분도 있었고, 또 이제 슬퍼하시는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분노하시는 부분도 있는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은, 근데 실제로 그 초대교회 때 이단들을 보면은 예수님이 정말 예수님의 어떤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를 너무 강조한 나머지 어떻게 예수님이 사람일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거를 그 뭐 신성시한 거죠.
네. 맞아요.
근데 그 약간 좀 그런 마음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그것도 이제 건강한 신앙 안에서는 그것도 이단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믿는 신앙 안에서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시라는 것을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 균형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인간적인 다 모습도 나타내셨고, 뭐 다 보여주셨죠. 그러면 한번 이렇게 얘기해볼까요? 예수님의 그러면은 신성은, 하나님의 어떤 그 능력을 나타내신 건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한 번씩 얘기해 봅시다. <laughs> 네.
물 위를 걸으셨죠.
아, 물 위를 걸으셨다.
물 위를 걸으셨죠.
아,
타타타타탁 이렇게.
그렇죠.
<laughs>
물 위를 걸으셨죠.
<laughs> 걸으신 거죠? 예.
그쵸.
예. 그리고 뭐 저는 뭐 가장, 전 아까부터 이상하게 먹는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뭐 오병이어 사건.
왜요?
예, 그래서
네.
그쵸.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어마어마한 양을, 이거는 완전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그런 기적을.
아, 나사로.
누구를 살리셨죠? 나사로?
나사로요.
네.
왜 얘기해줬어요? 모를 수도 있는데. 나사로 모를까봐.
모를 보여줘야죠.
네, 한번 아니.
네.
네.
죽은 사람 살리셨고 또,
네, 죽은 사람을 살렸습니다.
물을 또 포도주로 바꾸셨죠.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
네.
네. 전가요?
네.
생각해야 되네요. <laughs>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하나님 되신. 뭐 너무 많습니다.
네, 맞아요.
뭐 너무 나타내신 일들이 많아요.
진짜 맞아요.
그리고 뭐 이제 그 흔히 말하는 변화산 사건이라고 하는 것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양쪽에 뭐 엘리야와 이제 모세와 함께 같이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에 변화되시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성경 복음서 가운데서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면서 또 하나님 되시는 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아마 우리 그 친구가 질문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동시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참 사람이, 그 사람으로서의 그런 것들을 다 감당하셔야 하는가를 아마 질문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사실 뭐 굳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실 필요가 없었을 수도 있잖아요. 굉장히 뭐 귀찮아하실 수도 있고. <laughs> 예. 굳이 내려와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내려오셔서 사실 좋은 취급을 받지 못했죠.
맞아요.
아, 그쵸.
예.
네. 배척당하고 또 고통당하셨으니까.
예, 뭐 한 30년 동안 그냥 가정에서 지내시다가 3년 동안 이제 사역하셨는데 사실상 예수님을 당하신 거는 뭐 맨날 뭐 욕 먹고 뭐 쫓겨나고 얻어맞고 막 찢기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것밖에 사실 없으니까요.
쫓겨나고.
막 그리고 그건 이제 육체적인 부분이고 뭐 이제 인격적으로 막 제자들이 배신하고 막, 예? 막 기대했는데 실망하고 맨날 막 자고 있고 막 기도 안 하고 <laughs> 그런 것만 본다면은 왜 굳이 이렇게 내려오셔서 인간이 되셔야 했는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척척박자님이신 성우 전도사님께서 좀 대답을 해주시죠.
성경에서는 우리를 다 죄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제 그 죄의 결과는 이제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가 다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죽게 되는 걸 그냥 두고만 볼 수 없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죄 없는 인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에게 대신 지게 하셨고, 그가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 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던 겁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거네요.
아, 그럼요. 네.
근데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죠. 여기 만약 우리 세 명이 있을 때 여기도 죄가 있고 여기 저도 죄가 있고 우리 성민 전사님도 죄가 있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성우 전사님의 죄를 제가 다 짊어지고 제가 죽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저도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다른 죄인의 죄를 뭐 받았다고 해서 이 사람의 죄가 없어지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죄 없는 사람이 와서 제가 이 사람 대신에 이 사람의 죄값을 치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사실 그게 의미가 있는 건데, 그래서 우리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 없는 사람이 필요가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 없는 사람을 위해서 죄 없는 사람을 이제 그 예수님으로서 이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럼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그 육신을 입게 하셔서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이네요. 우리를 위해서.
네.
그리고 또 우리를 위해서 희생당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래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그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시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제 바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이 예수님께서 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예수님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라고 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고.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어느 정도 그 질문에 대해서 좀 나누어 봤던 것 같아요. 질문이 뭐였죠, 근데? <laughs> 아, 예수님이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면, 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떻게 사람 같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실 수 있는가?
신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사람 같은 모습이 있는가?
왜 예수님이 사람 같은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나타내셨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이셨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면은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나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아마 이 질문 자체도 그런 생각이죠. 어떻게 예수님이 사람일 수가 있겠어요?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참 사람이십니다. 그리고 또 이 예수님이 참 사람이신 것이 굉장히 또 주는 중요한 교훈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인간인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살아봤으니까, 내가 해봤으니까, 이제 내가 해봤기 때문에, 내가 인간으로서 살아봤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겪는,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살아봤으니까. 해봤으니까 안다.
하나님, 배고파 봤어요? <laughs> 하나님 굶주려 봤어요?
뭘 한다고 지금. <laughs>
40일 뭐 굶주려 봤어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하나님도 말씀하십니다.
네.
예수님이 이제 그 일을 감당하셨죠. 굶주리셨고 주리실 때가 있었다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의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실까? 나의 이런 슬픈 마음, 나의 이런 괴로운 마음 아실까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또 그 육신을 입었던 그때에 예수님께서 뭐 기뻐하시기도 했고 슬퍼하시기도 했고 안타까워하시기도 했고 분노하시기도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의 우리의 이런 삶을 다 이해하시는 분이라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잘 아시고 또 충분히 이해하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는 찾아보았는데요. 우리 우선 질문 준 친구에게 고맙다는 얘기를 전해주고 싶고, 네, 앞으로도 계속 많은 질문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이처럼 사랑을 하면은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우리 주위에 있는 서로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공동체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손바닥 위에서 삶을 나누는 손바닥 신앙생활의 황요셉.
황성우.
천성빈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손바닥 신앙생활에서는 여러분들의 질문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궁금했던 부분들이나 그리고 같이 나누고 싶은 사연들이 있으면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에게 보내주시면 우리가 같이 이 자리에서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사연과 좋은 질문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저희가 아주 작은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